십사 대입니다.
와, 잘했다.
십사 대.
십사 대 맞아.
네, 다 맞으셨어요. 체크하시면 됩니다. 자, 육 번. 음. 자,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. 육 번. 예수님의 출생지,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은 어디일까요? 지역 이름입니다. 지역 이름, <laughs> 네, 지역 이름입니다. 뭐 마구간 이런 거 아니에요.
어.
장소 아니에요.
<laughs>
지역 이름입니다.
떡집이야, 떡집.
육 번 문제죠?
예.
하나, 둘, 셋. 답은 베들레헴입니다. 베들레헴.
와.
자, 다 맞으셨어요.
음. 예.
다 맞으셨고, 어, 근데 처음에 일 번 문제 <laughs> 이렇게 많이 떨어질 줄 사실 예상을 못했습니다.
어떻게 일본에서 다 떨어졌어?
일 번에서 다섯 분, 여섯 분이 떨어졌어요.
<laughs> 아. <laughs>
이쯤에서 패자부활전을 한번, 네, 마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요.
응.
이거는 뭐 지금 이제 칠 번 문제 낼 차례인데 이거는 그 번호로도 취급하지 않-, 않을게요. 그냥 내, 그냥 내는 겁니다. 패자부활전, 아, 조금 쉬운 문제로 <laughs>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와. 어.
조용히 해주세요.
이번에 잘해, 이번에.
떠들지 마세요.
방심해가지고 떨어졌잖아. 어?
자, 패자부활전 아마 두 번 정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사실 그건 제 마음이기 때문에 이번 한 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.
음.
자, 낼게요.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죽은 자를 몇 명 살리셨습니까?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죽은 자를 몇 명 살리셨을까요?